안녕하세요. 코드덤입니다. 오늘은 애니메이션 효과를 하나 만들어 봤어요. 요즘에 날씨가 조금 쌀쌀해졌죠? 자, 이렇게 따뜻한 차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이게 차에 음료가 채워지는 과정과 이제 장식하는 이런 과정들이 애니메이션 효과처럼 나타나요. 자, 굉장히 간단한 코딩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동일한 코딩 패턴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한 가지 장식에 대해서 어떤 형식으로 코딩이 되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여기 시나몬 장식 있죠? 자, 시나몬 장식의 코딩이 바로 여기 보이는 이 코딩입니다. 그리고 모든 형식의 코딩이 지금 어디선가 특정 지점으로 오는 코딩이죠. 특정 지점으로 이동하는 코딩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 블록 코딩을 하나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마지막 장식은 그냥 처음에는 모두 모양을 숨겨주고, 그리고 기다리는 시간을 장식마다 조금씩 달리 설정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모양을 보이게 한 다음에 바로 저는 여기 이 블럭을 썼습니다. 1초 동안 어떤 위치로 이동하기. 그래서 몇 초 동안 서서히 해당 위치로 이동하게끔 표현을 해줬어요. 자, 여기에서 한 가지를 더 추가를 해볼게요. 자, 여기에 꽃 한 송이를 옆에 하나 놔두는 방법으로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곳에 이렇게 하나 꽃장식을 하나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그래서 이 꽃장식을 동일한 방법으로 한번 같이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마지막에 놓여지기를 원하는 이 장소로 먼저 두겠습니다. 그리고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 처음에는 이제 모양을 숨겨줄 거예요. 자, 애니메이션 떨어지는 효과가 다 각기 다르죠. 이제 자몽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서 먼저 떨어지고, 이제 시나몬은 그 후에 떨어지고, 저희는 장식 순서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떨어지는 순서를 감안해서 이 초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제 장식 테스트니까 2초 정도 기다렸다가 모양을 다시 보이게끔 만들어 줄게요. 자, 가장 중요한 블럭이 바로 이 블럭이에요. 이 위쪽에 보면 뭐뭐만큼 움직이기가 있는데요. 저희는 오늘 특정 위치로 이동하는 여기 아래쪽에 어떤 위치로 이동하기라는 블럭을 쓸 거예요. 그래서 이 위치가 지금 현재의 요 마지막 도착점을 적어주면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의 도착점은 자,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저희 가지고 온 이 꽃에 X좌표와 Y좌표가 있죠. 자, 이 값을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세요. 자, 1 그리고 마이너스 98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몇 초 동안 기다리기 해서 자, 이 초 간격을 작게 주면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오고요. 길게 주게 되면 천천히 다가옵니다. 자, 저는 1초 동안 이동하도록 한번 만들어 줄게요. 자, 여기까지 코딩이 끝나신 분은 자, 이제 어디에서부터 날아올 건지 처음 시작하는 위치로 이 꽃을 옮겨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자, 저는 꽃이 자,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다가오도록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꽃의 위치를 이곳으로 옮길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꽃을 이렇게 쥐고 자, 여기로 옮겨줄 거예요. 자, 그러면 시작은 여기 1초 동안 저희가 원하는 위치, 지정한 위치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그럼 플레이를 한번 눌러볼까요? 자, 그러면 2초 기다렸다가 이렇게 꽃이 다가오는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 똑같은 코딩으로 나머지 모든 애니메이션 효과를 줬답니다. 그래서 나머지 모든 애니메이션도 동일한 효과로 되어 있어요. 이 간격을 한번 제가 3초로 변경을 해볼게요. 3초로 변경을 해서 초 단위를 키워주면 훨씬 더 천천히 떨어지죠? 자, 이렇게 해서 떨어지는 속도와 그리고 각각 애니메이션의 초 기다림 속도를 달리 줘서 애니메이션을 표현해 줄 수 있어요. 자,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애니메이션 만들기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